내가 취업준비생이었을 때 지방에 살고 있던 나는 서울에 있는 회사에 면접 볼 기회가 생겨 서울에 며칠 다녀와야 했다. 숙소를 알아볼까 하다가 엄마가 돈이 아깝다며 얼마 전에 서울로 이사간 막내 이모한테 말해둘 테니 이모 집에서 자라고 했다. 마침 면접 보는 회사와 이모 집이 그리 멀지 않아서 나는 잘 됐다고 생각하고 엄마에게 알겠다고 했다. 그렇게 나는 간단히 짐을 싸서 면접 전날에 서울로 올라갔고 저녁이 돼서야 이모 집에 도착했다. 이모 집은 이 층으로 된 단독주택이었고 오랜만에 본 이모는 서울살이가 힘드셨는지 그새 살도 많이 빠지시고 피곤해 보이셨다. 이모는 나에게 이 층에 있는 작은 방을 내주셨다. 그런데 그 방에 들어가자마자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굉장히 찝찝한 기분이 들었다. 습기 때문인 것 같아서 일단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켰다. 그리고서 짐을 정리하고 내일 있을 면접을 위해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 그러다 쿵 하는 소리에 잠에서 깼다. 무슨 소리인가 싶어 창문을 봤더니 밖에 번개가 치고 있었다. 내가 잠을 자던 사이 비가 내리고 있던 것이었다.
비가 오려고 찝찝했던 거였나?
라는 생각과 함께 창문을 닫으려고 했는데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하얀 무언가가 보였다. 마치 하얀 비닐봉지가 바람에 날아가다가 나무에 걸렸는지 제자리에서 휘날리는 모습이었다. 나는 하얀 비닐봉지에 관심 쓸 겨를도 없이 면접을 위해 얼른 창문을 닫고서 다시 침대에 누워 잠을 잤다. 그렇게 다음날 아침에 잠에서 깼는데 코가 막힐 정도로 방안이 너무 습하게 느껴졌다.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창문부터 열었다. 밖은 언제 비가 왔냐는 듯이 날씨가 굉장히 맑았다.
면접 봐야 되는데 다행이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다. 어제 자다가 일어나서 봤던 하얀 비닐봉지는커녕 밖에 아무도 없었다. 분명 하얀 비닐봉지 같은 게 제자리에서 휘날리는 걸 봤는데 말이다. 하지만 나는 면접을 보러 가야 했기에 비닐봉지고 뭐고 일단 씻으러 들어갔다. 그렇게 이 일을 잊고 지내다가 기억 속에서 다시 꺼내게 된 건 몇 달이 지난 어느 날이었다. 엄마가 이모와 심각한 표정으로 통화를 하길래 전화 끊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무슨 전화길래 그렇게 심각하게 받냐고 엄마에게 물어봤더니 이모가 이사를 하게 됐는데 그 사연이 심상치 않았다. 이모는 서울집으로 이사를 하고 며칠 되지 않고서부터 하얀 원피스를 입은 여자가 이모를 쳐다보고 있는 가위에 눌리기 시작했다는 것이었다. 내가 이모 집에 갔을 때도 이모는 가위 눌림 때문에 몸이 좋지 않은 상태셨다고 했다. 그렇게 참고 지내던 어느 날 이모는 동네 주민 할머니에게서 굉장히 찜찜한 이야기를 듣게 되셨다. 그 이야기는 바로 살인사건이었다.
원래 이모가 살던 집에 한 부부가 살았었는데 남편이 지방으로 출장 가고 아내 혼자 집에 있을 때 도둑이 들어와 아내를 살해한 것이었다. 그때 아내가 입고 있던 하얀 원피스가 피로 다 물들 정도로 충격적인 사건이었다고 했다. 나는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어쩌면 그날 봤던 하얀 비닐봉지 같은 게 단순 비닐봉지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